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어이구, 어이구. 갑자기 확 넘어져 버리고 넘어져 버리고 그래서 애교가 많아서 사람으로 많이 보긴 하는데 물어보시는 게 얘 몸 안 좋아요?
네.
그냥 얘 뭐 어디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뭐 데리고 가고 싶은데 하시는데 저, 정작 안 데리고 가시죠. 몸이 불편하니까.
음.
좋은 주인 만나면 진짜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확한 명칭 운동실조 아탁시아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보이고 있는 거는 이제 신경증상이라고 하는 건데, 신경증상이라 하면 뇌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에요.
예.
소뇌가 안 좋은 애들이 특징이 대표적으로 이런 증상들. 중심을 잘 못 잡거나 혹은 방금 맨 끝에 꾹꾹이를 이상하게 한다는 것도 거리 조절 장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나름대로 앞에를 딛는다고 딛는데 운동 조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딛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 영상과 말씀만으로 듣기에는 어릴 때 어떤 큰 사건이 있었고 그게 뇌 세포를 손상시킬 만한 영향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고 뭐 사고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이후로 증상이 유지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뭔가 기분이 좋다, 이런 다른 고양이들처럼 그런 건 느끼고 생각할 수 있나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냥 운동신경에 이게 지금 문제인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대뇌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보통 의식의 문제가 있고, 의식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애가 처지는 거예요.
네.
근데 얘는 보니까 놀려고도 하고, 그러니까 예, 그런 게 다 하는데 그냥 몸이 안 따라줄 뿐이에요.
예, 예, 호기심도 많더라고요.
지금 상황에서 가장 추천되는 거는 엠알아이 찍으러 가는 거고요, 사실은.
그래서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좀 알고.
그, 그렇죠.